요셉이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다. 창세기 40장 1절에서 23절. 요셉이 시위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있을 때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왕에게 범죄하여 옥에 갇히게 되었다. 시위대장은 요셉에게 이들을 수종하게 하였다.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들어와 있는 요셉의 생애는 하나님의 특별하신 배려와 관심으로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게 된다. 신분이 높은 상류층 인사들만 갇히는 옥에 요셉이 갇힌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이다. 옥에 갇힌 두 관원장 죄수는 하룻밤에 꿈을 꾸었다. 꿈은 성경이 완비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계시의 방편이다. 두 관원장은 같은 날 밤에 각자의 앞날을 예고하는 꿈을 꾸었다. 간밤에는 꿈으로 인해 두 신하는 근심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어리석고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은 불안했던 것이다. 이때 요셉은 그들에게 꿈의 내용을 이야기하라고 말하였다. 요셉은 아버지와 동생을 떠나 너무나 부당한 고통을 당하면서도 성격이 삐뚤어지지 않았다. 10년의 인고의 세월이 요셉에게는 한층 더 믿음으로 성장하며 듬직한 27세의 청년으로 성장하였다. 요셉의 태도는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었다. 공식적으로 그는 유죄 판결을 받은 히브리종이었고 자기보다 신분이 높은 죄수들을 섬기는 자였지만 그들은 요셉을 분명히 믿었다. 그리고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도와주신다는 것을 늘 믿었다. 두터운 감옥벽과 삼엄한 감시도 늘 함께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사귐에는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았다. 두 관원장에 대한 요셉의 해몽은 곧 사실로 증명되었다. 그러나 약속했던 술 맡은 관원장은 그 일을 잊고 만다. 그러나 이 사건은 결국 요셉을 바로 앞에 나아가게 하는 사건의 배경이 된다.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 진행 과정은 더딘 듯 하나 결국 모든 것이 성취된다. 다만 하나님은 인간 역사 속에서 당신의 장소, 당신의 상황이 오기를 기다리실 뿐이다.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보다 꿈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 애굽 사람들은 꿈에 관한 수많은 글을 남기었다.